여러분들의 그 열정과 이 호응과 오늘 즐기시는 모습에 제가 봤을 때 더위가 싹 달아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거랑은 좀 상반되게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 올려도 되겠습니까?
네.
물 한 모금만 마시겠습니다. 사람인지라 노래를 한 세 곡 하면 좀 목이 말라가지고 네, 물 한 모금만.
두 모금 마셔도 돼요. 많이 마셔요.
이게 가수들이 이따가 나오시는 분들도 노래를 좀 많이 하시게 되면 한 네다섯 곡 하실 텐데 노래를 하게 되면은 중간에 물을 마실 때 마가 뜨잖아요. 아, 마라는 건 일본어구나. 그러니까 좀 틈이 빈틈이 생기잖아요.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그냥 박수를 좀 쳐주시면은 네, 감사합니다. 그런 멘트 하시면 이게 또 물 마시다가 살이 들릴 수 있어요. 아, 뒤쪽에 잘 안 들으실 수 있었죠? 앞에서 잘생겼다 김수찬을 막 외치시길래 그러면 물 마시다 살이 들릴 수 있으니까.